이런 육아 스트레스 상담에 대한 요청이 많았다고 합니다.
음.
무료로 신청을 하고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상담뿐만 아니라 뭐 출산과 보육 관련해서 모든 것을 문의할 수 있는 번호가 있습니다. 오늘 이 취재를 하면서 아, 조금 한번 나와볼까?
음.
<laughs> 한번 키워볼까? 아, 이렇게 도움이 있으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약간 자신감이 조금 생겼어요.
아유, 다행입니다.
TV제리.
TV제리.
리포터 정보 탐방입니다. 아이를 키운다는 건 정말 힘든 일이죠. 그런데 작년부터 코로나 바이러스로 집에 있는 시간이 길다 보니까 코로나 육아 스트레스가 더 이제 많아졌다고 하는데, 부산시에서 이렇게 육아 스트레스가 많은 영유아 가정 대상으로 육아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 보육맘 사업인데요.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 제연화리포터 취재해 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연화입니다. 아마 지금 영유아 양육하시는 분들 작년부터 지금까지 아마 더 신경 쓰시고 힘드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밖에 아이 데리고 나가기가 참 안 되니까 집안에서만 아이하고 뭐 씨름한다고 표현하잖아요.
네. 네.
<laughs> 보통 어, 스트레스가 참 많다고 하는데 어, 주변에 또 도움 받을 수 있는 손길도 많지가 않고 센터 같은 것도 문을 닫아 있고 하니까 더 힘드셨을 거예요.
<laughs> 네. 네. 음. 네, 그래서요. 이 부산의 각 구군의 육아보육지원센터의 컨트롤 타워를 하고 있는 부산시 육아보육지원센터에 너무 힘들다고 이런 육아 스트레스 상담에 대한 요청이 많았다고 합니다.
음.
오늘 방송 참고해서요. 이제 혼자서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도움 받을 수 있는 것들은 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이는 나 혼자 키우는 게 아니라 우리 가정이 키우고 그 우리 사회가 이제 다 함께 키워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번 사업으로 이제 어떤 상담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까?
네. 음. 네. 네, 일단 취학 전에 영유아를 둔 양육자라면 누구나 부산시 그리고 구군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무료로 신청을 하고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는 대면 상담 이뤄지고요. 또 비대면으로 화상으로도 상담받을 수 있고 온라인 상담도 이뤄집니다. 최대 삼 회를 받을 수 있는데요.
네.
어, 한 시간씩인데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정말 엄마, 아빠 뭐 교육 교육을 받고 엄마 아빠가 되는 게 아니라서 요즘 할머니 할아버지도 그렇고 그래서 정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풀어가야 될지를 몰라서 정말 난감한 경우 많이 있는데 이렇게 상담을 받을 수 있으면 좋지요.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기본 상담도 받고 추가적으로 더 필요하면은 또 상담 받을 수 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기본 상담을 하신 다음에 조금 더 필요하다 하면 더 깊이 이 회 상담을 더 받을 수 있고요.
네.
또 우리 아이들 발달 검사, 심리 검사, 언어 치료도 지원합니다. 또 상담 신청을 하시면 삼 년 이상의 실무 경험이 있는 육아 플래너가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방문이 필요하다면 방문해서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어떻게 신청하면 됩니까?
네, 그 상담뿐만 아니라 뭐 출산과 보육 관련해서 모든 것을 문의할 수 있는 번호가 있습니다. 일팔일일에 육오육일, 일팔일일에 육오육일 이렇게 전화를 하시면 되고요. 사실 상담 말고도요, 우리 양육하시는 분들 또 아이들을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김주연 부산시 육아종합지원센터 육아지원팀장의 목소리로 들어보시죠.
네, 저희 센터에서는 가정양육에 있으시는 영유아 부모님들을 위하여 육아 관련 교육과 부모 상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육에서 삼십육 개월 미만 영유아 부모님의 필요에 따라 시간제로 이용할 수 있는 시간제 보육실을 운영하고 있으며 다양한 장난감 및 육아용품, 도서 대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튼튼나라와 쑥쑥나라 놀이 체험 공간 제공, 동네방네 찾아가는 장난감 대여 사업, 문화공연 관람, 온라인 가족 참여 이벤트 등 원스톱 육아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기를 낳은 순간부터 이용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laughs>
<laughs> 네, 어떻게 이용할 수 있어요?
부산 시내 거주하는 만 영에서 오 세 미취학 영유아와 가족이면 모두 이용 가능하십니다.
네.
토요일 및 일요일에도 저희는 놀이 체험실과 도서관 이용이 가능하고요.
네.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에는 저녁 여덟 시까지 야간 개장도 하고 있습니다.
오.
그리고 이제 회원 가입하시면 이제 장난감과 책은 대여 가능하시고 연회비는 만 원이 비용이 발생해요.
네, 연회비가 만 원이니까 뭐 일 년에 만 원 회비 내시면 뭐, 뭐 저녁에도 뭐 시간 제한 없이 뭐 되니까 참 좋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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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시간 상담뿐만 아니라 이렇게 아이를 맡기기 수도 있고 실질적인 도움을 이제 받을 수 있다는 거.
네. 네. 그런데요, 이렇게 지원 프로그램이 있다는 걸 모르는 분들이 아직까지도 많다고 합니다.
네.
근데 한번 딱 발을 디디게 되면 계속 찾게 된다고 하는데요. 저도 어제 센터를 한번 둘러봤거든요. 근데 실내에서 공 찰 수 있는 곳도 있고요. 또 소꿉놀이나 블록놀이, 또 다양한 체험 공-, 공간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여할 수 있는 장난감과 또 유모차, 좋은 책들까지 뭐 온 아이들이 눈빛이 그냥 반짝반짝반짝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부산시 육아종합지원센터와 프로그램을 이용해본 이 분들의 소감을 좀 담아왔습니다.
여기 몰랐을 때는 직접 구매를 많이 했거나 아니면 중고에서 샀거나 이렇게 예, 그런 게 제일 컸어요.
음. 네, 경제적인 좀 부담?
애기들도 도서관 이용을 너무 좋아해서 깨끗하고 자주 이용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좀 양서가 많아서 좀 좋더라고요.
돈이 많이 들어갔는데 이제는 연회비 만 원만 내고 다 장난감이고 책을 다 빌릴 수 있으니까요.
음.
너무 좋죠. 이게 저희는 좀 늦게 알게 돼서 아, 좀만 일찍 알았으면 그렇게 돈 좀, 좀 아꼈을 텐데 <laughs> 약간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음. 음.
주말에 갈 데가 그렇잖아요. 키즈카페 가면 또 돈도 많이 들고 일 층하고 삼 층에 체험실이 있어요.
음.
쑥쑥나 튼튼날 있어 주말에 애들 두 시간씩 데려와가지고 마음껏 놀게 풀어두고요. 장난감 돼요. 지금도 빌려가는 건데요.
음, 어.
여기 네, 중장, 중장비를 좋아해가지고요.
우와. <laughs> 우와.
중장비도 빌리고 네, 이걸 돈 주고 샀는데 이거 공짜잖아요.
아, 이거 다 무료다, 그쵸? 어.
어제도 왔고요. 네, 예산이 많이 굳고 있습니다. 부모 상담이요. 남편하고 한번 같이 받으면 이건 같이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보기 좋은데요?
아니, 네.
제가 꿈꾸는 모습이에요.
네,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 남편한테 <laughs> 말을 하고 허가를 받고, 네, 그런 거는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요.
네.
남편이, 근데 남편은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네. <laughs> 우리 어머니께서 아주 즐거우시네요, 목소리가.
<laughs> 네. <laughs> 네.
그러니까 돈을 많이 굳힐 수 있었다.
음, 장난감은 또 비싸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장난감 무료로. 그럼요. 그리고 이게 장난감이 또 이 나이별로, 개월수별로 또 달라져야 되거든요.
음. 음. 네.
그때그때 살려면 정말 많은 돈이 들어가는데 이걸 다 빌릴 수 있고 한 번만 이제 연회비 내고 등록을 해놓으면 이제 모든 거 마음껏 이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음. 네. 네.
근데 이제 아이하고 그냥 방문하면 되는 거네요, 이곳에.
네, 돼요. 그런데요, 챙겨야 할 게 있습니다. 사실 체험실은 뭐 서류 없이 그냥 방문하셔서 다 이용할 수 있는데요. 어, 그 도서관과 그리고 장난감 대여를 하시려면 신분증과 주민등록 등본을 가지고 가셔서 이제 부산 시민이라는 걸 인정, 인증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조부모님이 양육을 하는 경우는 가족관계 증명서를 가지고 가셔야 되고요. 또 위탁 부모도 신청을 할 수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위탁 가정 증명서를 가지고 가셔서 회원가입을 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들으신 것처럼 연회비는 만 원이고요. 또 뭐 장소는 부산시 육아종합지원센터 연제구에 있습니다. 이곳을 이용하셔도 되고요. 기장군, 동래구, 부산진구, 북구, 사상구, 수영구, 연제구, 해운대구, 북구, 서구 이렇게 자신이 속해 있는 구군의 센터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컨트롤 타워는 연제구에 있는 거예요?
네, 네, 부산시.
아, 그런데 각 구군에 있는데 없는 구도 있나요?
네, 찾으셨네요. 그런 곳은요, 부산시 지원센터를 이용하셔도 되고, 또 동네 방네 나눔 육아라고 해서 찾아가는 배달 대여 서비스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참고로 이제 강서구 육아종합지원센터는 시월에 문을 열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어, 추가적인 내용 들어보시죠. 김주연 팀장입니다.
상담 사업을 개편을 하면서 이제 전년도에는 이제 기본적인 상담 최대 삼 회기까지를 실시를 했었는데 올해는 조금 더 심화 상담을 하기 위해서 삼 회기 기본 상담을 마친 이후에 필요한 가정에 한해서 영유아 발달 및 심리 검사, 그리고 언어 치료 검사, 그리고 추가 심화 상담까지 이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심화로 제공해드리고 있거든요.
음.
비용 없이.
그러니까.
네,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그런 상담과 더불어 발달 검사나 언어 치료까지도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는 이제 상담 사업으로 조금 개편을 해서 운영하고 있어요.
음.
가정에서 아이를 키우면서 항상 혼자 육아해서 힘들다라는 생각을 하신 어머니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럴 때 저희 센터를 잊지 마시고 방문해 주시면 저희는 언제든지 지원해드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혼자 힘들어하지 마시고 육아의 어려움을 센터로 오셔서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아까 이용하셨던 어머니 말씀대로 다른 어머니들도 많이 만날 수 있는 그런 만남의 장소도 되고 정보 교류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되고 하니까 언제든지 나오셔서 아이들을 위해서 그리고 행복한 어머니를 위해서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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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도 행복해요, 사실. 근데 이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육아를 하면 아유, 아이도 힘들어 할 거예요.
근데 저는 육아하시는 분들 모두를 정말 진심으로 존경하거든요.
<laughs> 존경해야 돼요.
<laughs> 네. 저는 사실 미혼이고 아이가 없어서 이 보육하시는 분들 생각은 한번 해봤어요.
<laughs> 예.
상상을 해봤어요. 내가 나중에 아이 키우면 어떻게 하면 될까 했는데 너무 막막하고 까마득하고 힘들 것 같다는 생각만 들더라고요.
음. 네. 이렇게 도움 주는 데가 있으니까.
네. 근데 이번에 이 취재를 하면서 아, 조금 한번 나와볼까?
음.
<laughs> 한번 키워볼까?
<laughs>
아, 이렇게 도움이 있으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약간 자신감이 조금 생겼어요.
아유, 다행입니다.
<laughs> 네. 아, 그리고 좀 추가적으로 요즘 아이들이랑 가정에서 있으시는 시간들이 많잖아요.
예. 네.
그래서 아, 뭘 좀 해야 될까 늘 고민이 되실 텐데 부산시 육아종합지원센터 유튜브 채널 들어가시면 우리 보육교사 선생님들이 촬영한 백이십 편의 집콕 놀이 영상이 올라가 있다고 합니다.
음. 아, 그래요.
네, 이게 오 분 정도 되는 간단한 영상이라서 아마 아이와 함께 고르셔가지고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양육하시는 분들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오늘 이제 뭐 지금 부산시 육아종합지원센터의 유튜브 채널에서 오 분 정도씩 아이와 놀 수 있는 거 이거 보셔도 되고 또 이렇게 직접 찾아가셔서 육아센터의 도움을 받으셔도 되고.
네. 네. 네.
네. 전화번호 다시 한번 좀 알려주세요.
네, 일팔일일에 육오육일, 육오육일가 육아역이래요. <laughs> 네, 일팔일일에 육오육일입니다.
아, 네. 네.
네.
자, 우리 아이 보육맘 사업 부산시 육아종합지원센터 이용 방법 소개해드렸습니다. 제연화리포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부산 골목 이바구, 골목 따라 물길 따라.